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받은 자는 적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은 사람들은 바뀌어도 하나님 영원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신 사역을 그 병을 가지고 죽을 병을 줘가면서 하신다. 어, 모세는 문득이를 만들어가면서 또 그 사도 바울은 장님을 만들어가지고 뜨게 하면서 어, 하나님이 사역을 하셨다 이 말입니다. 다윗도 분과 노로 인하여 드셨다가 던졌다. 어? 아버지 화나면은 그냥 사정없이 어, 버린 자같이 했다. 하나님은 의로 안 가는 사람을 그냥 집어 던졌다. 죽은 자, 이 버린 자같이 사정없이 버려버렸다는 것입니다. 버려, 버렸는데도 살아나오는 사람. 독수리가 물에 집어 던졌는데 끝까지 부모가 저라고 죽게 하면 사기로 이 날개 쭉지가 이게 찢어지도록 끝까지 젓는 사람은 살아남는다. 그래서 아버지가 노가 분노를 하실 때 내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끝까지 의로 가고 끝까지 인도를 받고, 그래서 신호가 여기까지 노를 당하면서도 흉계를 받고 교훈을 받는 자, 끝까지 의로 가는 자 살아남는다는 거죠. 택한 자는 눈에 들어온다 이 말이죠. 그래서 어, 주께서 이십육 절에 나를 대적하사 괴로운 일을 기록하시며 나를 나의 어렸을 때 지은 죄를 받게 하시고 어, 내 발을 착고에 채웠다. 그물에 들게 하시고, 이걸 기록을 해놨다는 거죠. 아, 왜 빨리 대답도 안 하지? 여기 또 나와요. 여기 또 기록이 돼 있어요. 십삼 장에 보시고 여기서 십삼 장에 이십사 절에 주께서 어찌하여 얼굴을 가리시고 나를 주의 대적으로 여기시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날리는 낙엽을 놀래시며 마른 건풀을 따르시나이까? 나의 이렇게 주께서 나를 대적하사 괴로운 일을 기록하시며, 지금 이거를 똑같이 시험할 때, 아, 욥도 이렇게 넘어갔구나. 아, 지금 하나님은 얼굴도 가리고 지금 보이지 않는다 카디 욥도 이렇게 했구나. 다윗도 그렇게 했구나. 이렇게 이렇게 다 이것 가지고 어, 그, 어, 택한 자는 어, 이제 새하늘과 새 땅을 갈 사람들은 이것이 싹싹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좌절하지 않고 낙담하지 않고, 아, 내가 죄를 범했기 때문에 신앙하기 노를 또 당해야 된다. 하나님의 복도 받았는데 노도 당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 욥과 같은 그런 신앙이 되는 것이죠. 이 기록된 것이 얼마나 기가 막히는지 몰라요. 욥기서가 얼마나 사람을 살려내는지 몰라요. 이것이 저는 이거요 들먹거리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이 욥기서가 얼마나 죽을 사람을 어, 욥도 이랬네, 욥도 이랬네, 얼마나 위로가 됩니까? 이십일 장에 보시고 기록된 이것이 사람을 살리는 거죠. 잠 안 오고 병들었을 때 이걸 읽으면서 어, 욥도 이렇게 했네, 벌떡 일어나는 거죠. 근데는 우리가 우리는 바뀌지만 하나님이 영원한 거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사람들은 거기서 이 삶에서 공식을 똑같은 공식으로 다루는다 이 말이죠. 다루는 분은 똑같은 하나님이다 이거죠. 사람이 바뀌, 바뀌는 거지 하나님 바뀌는 게 아니기 때문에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똑같이 다 써놨다는 거죠. 이걸 보고 경본을 보고 어, 이때는 의로 가야 되겠구나. 그리고 택한 자가 의로 가야 됩니다. 의로 가야 됩니다. 보세요. 인도받, 인도받는 것이 의미다. 예수님 오셔서 인도받으라 그랬죠. 이러면서 기록된 거를 보세요. 욥도 이렇게 썼지 않습니까? 다윗도 이렇게 썼지 않습니까? 이렇게 예레미야도 이렇게 썼지 않습니까? 왜 다윗 같은 목회를 해야 된다. 예레미야도 이십삼 의로운 가지를 이렇게 가지가 나야 된다. 다 그거예요. 지금 이 모든 선자가 저자가 가르쳤기 때문에, 저자가 가르쳤기 때문에. 이십일 장 얼마나 위로가 되겠어요. 복역의 때를 맞는 사람은 맨날 형통하게만 지내다가 금각간에 음부에 내려간다 그랬어요. 십삼 절에 수소는 영락없이 새끼를 베고 십 절에 그게 그것만 좋은 게 아니다. 징계도 있다. 징계는 다 받는 거다. 또 히브리서 십이 장을 또 가는 거죠. 그죠? 징계를 받을 때는 하나도 좋, 좋지 않다. 슬퍼 보이나 그걸 통해서 회복이 오고 신혼이 오기 때문에 너무나 하나님의 그거를 사용하시고 고치시고, 어, 다윗이 또 기록해 놨지 않습니까? 그럴 때, 그릇 살 때는 내가 고난을 주셨기 때문에 이거 그릇 행했는데 이제 내가 고난을 받으면서 혼났기 때문에 나는 이제 그냥 그릇 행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그때 하나님이 야단 맞은 게 유기다. 고난의 유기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도 이렇게 해놨잖냐. 멸망에 자기 눈으로 보게 하시고 이십 절에 전능자의 진노를 마시게 해야 된다. 이렇게 그래야 혼나야 고친다. 아브라함의 자손은 그래서 고친다. 아, 아브라함과 자손 다윗에게도 너는 죄를 지을 때는 내가 그냥 있지 않겠다. 너희 아버지가 대주는 건 약속하지 마. 죄를 지었을 때는 내가 그냥 있지 않겠다. 이, 이 법대로 해야 된다 이 말이지. 법대로.